안녕하세요. 삶의 나침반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남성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계신 팔십 세를 바라보고 계신 박모 교수님의 경험을 토대로 중년 이후 남성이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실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의 한 시청자분께서 지금 하는 말들은 인생 육십, 칠십이 한계일 때 맞는 말 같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백 세 인생이다. 노년의 생활도 젊은이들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정말 의미 있는 통찰입니다. 과거에는 육십, 칠십 세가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때부터 또 하나의 인생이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십 대, 육십 대는 이제 노년기가 아닌 제이의 청춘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제가 나눌 지혜들은 여러분의 제이의 청춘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삶의 나침반에서는 시니어 세대의 건강, 재테크, 인간관계 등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엄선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중년 이후 남성이 피해야 할 첫 번째 실수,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 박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담보로 돈을 벌고 늙어서는 돈을 담보로 건강을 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중년 남성분들 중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건강검진을 미루거나 작은 증상을 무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만난 한 칠십이 세 김영호 할아버님은 오십 대 때 작은 복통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가 대장암 삼 기를 진단받으셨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 완치되셨지만 그 경험 이후 그는 매년 정기 검진을 철저히 받고 계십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정기 검진은 기본이고 적절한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남성에게 전립선 검사, 대장내시경, 심혈관 검사는 필수입니다. 이런 검사들이 부담스럽고 두렵더라도 미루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 두 번째 실수, 약물에 의존하는 것. 나이가 들수록 체력과 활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이나 약물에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약물 복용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제가 인터뷰했던 육십팔 세 이수진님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는 활력 증진을 위해 인터넷에서 구입한 약물을 복용하다 심각한 간 손상을 입었습니다.
약의 효과보다 부작용이 더 컸다 는 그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확실한 비결은 규칙적인 생활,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특히 하루 삼십 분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충분한 수면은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입니다. 약물은 의사와 상담 후 필요한 경우에만 복용하시고 일상에서의 작은 습관 개선에 더 집중하세요. 세 번째 실수, 나이 차이가 큰 상대와 관계를 맺는 것. 중년 이후 많은 남성분들이 젊은 파트너를 만나면 삶이 더 활기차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러나 박 교수님의 연구에 따르면 지나친 나이 차이는 오히려 관계의 지속성과 만족도를 낮춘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시청자분들의 의견이 다양했습니다. 한 분은 서로의 사랑하는 마음이 지극하다면 나이에 맞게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함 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다른 분은 과도한 연령 차이 관계는 안 좋다 고 하셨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팔 세 최준호님은 자신보다 스물 살 어린 파트너와 교제했던 경험을 이렇게 회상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활력을 느꼈지만 점차 문화적 차이, 가치관의 차이로 소통이 어려워졌어요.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 헤어졌습니다. 물론 모든 관계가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라면 나이 차이가 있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외적인 요소보다 내면의 교감입니다. 서로의 인생 경험과 가치관을 존중하고 이해할 수 있는 관계가 진정으로 행복한 관계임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 실수, 사회적 고립을 자초하는 것. 은퇴 후 많은 남성분들이 사회적 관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고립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박 교수님은 사회적 관계는 노년기 건강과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시청자분은 어느 장단에 춤을 추나 각자 알아서 즐겁게 살면 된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 말씀도 일리가 있습니다. 무리해서 사교활동을 할 필요는 없지만 완전한 고립은 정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 만난 팔십삼 세 박종현님은 은퇴 후 취미 모임과 자원봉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했습니다. 그는 이런 활동이 없었다면 우울증에 걸렸을 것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활발한 사교활동을 즐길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성향과 상황에 맞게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모임, 종교활동, 지역 커뮤니티 참여, 혹은 단순히 이웃과의 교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완전한 고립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실수, 지나친 신뢰로 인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 나이가 들면 경험이 쌓이면서 사람을 보는 눈이 생겼다고 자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자신감이 때로는 맹목적인 신뢰로 이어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시청자분은 맹목적으로 신뢰 말라는 말이 와닿았다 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특히 경제적인 문제에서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칠십육 세 김민수님은 사십 년 지기 친구의 사업에 거액을 투자했다가 전재산을 잃었습니다. 오랜 친구라 믿었던 것이 실수였어요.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로 접근했어야 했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문제에서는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친구라도 맹목적인 신뢰는 피해야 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감정적인 판단보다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신뢰와 의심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노년의 비결입니다. 여섯 번째 실수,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얽매이는 것. 많은 남성분들이 평생 가족과 사회적 책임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자신의 행복을 우선시할 때입니다. 한 시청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것처럼 다 맞는 말도 아니고 다 틀린 말도 아니니 각자 알아서 즐겁게 살면 된다 는 의견이 이 부분에 특히 적용됩니다. 육십오 세의 은퇴 후 평생 꿈꿔왔던 도예를 배우기 시작한 정수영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제야 시작했나 싶을 정도로 행복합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니 매일이 즐겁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 도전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미뤄두었던 여행을 떠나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는 것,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인생 후반기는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일곱 번째 실수, 충동적인 성생활. 중년 이후에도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신중하지 않은 관계는 예상치 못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성병 감염이나 감정적 공허함을 방지하려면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육체적 만족보다는 감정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결론, 인생은 방향이다. 지금까지 중년 이후 남성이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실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조언은 결국 한 가지 메시지로 모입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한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노년의 생활도 젊은이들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 교수님의 마지막 조언을 전해드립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 당신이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인생 후반전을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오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드셨습니다. 삶의 나침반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백 세 인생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인생의 황금기를 함께 준비해요. 삶의 나침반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백 세 인생을 설계해보세요. 감사합니다.